못 봤습니다.
아니야, 코왈스키. 저기 새도 있는데 뭐. 봐, 멀쩡하잖아. 바닥 표범, 비열한 토끼 같은 거.
비열한 건 토끼보다 뱀 아닌가요?
내가 어떻게 알아? 나.
죄송해요.
야! 성공이다! 뭐, 이런.
힘껏 당기시면 됩니다.
아니, 좀 이따가.
네, 이러다가 잡히면
흰자가 보이기 전까지 조금만 기다려.
대부분 검은 자입니다. 흰자는 없는 거랑 같습니다.
그래도 쬐보면 있지 않을까? 안 그래?
잘 안 보일걸요?
만약 눈을 왼쪽으로 돌려서 째려보면 꽉 잡아 간다! 코왈스키, 상황 분석하라.
우린 이런 일에 딱인 것 같습니다.
직원들, 알을 구했다. 작전을 마쳤다. 그럼 이제 우리만 하는 걸 하자. 날개 쫙! 야! 오, 나의 실수. 봐, 이게, 이게 바로 기적이란 거야.
아, 그리고 네 명이 탄생하네요.
아, 이런 거 진짜 싫어. 끈적거리는 게 입속으로 들어갔어.
안녕, 우리 한 가족인가요?
넌
넌 가족이 없어. 우린 곧 죽게 되거든. 미안.
뭐라고요?
왜요? 다들 끄덕끄덕하면서 합의했잖아요.
죽기는 누가 죽는다 그래. 네 옆에는 항상 우리가 있다. 늘 붙어 있을 거야. 이게 가족이 아니면 뭐가 가족이겠냐.
마다가스카르 펭귄을 봐주세요.
아이고 귀여운가.
알았죠?
코왈스키, 우리 미래를 얘기해봐라.
인생 끝날 가능성 95%입니다.
그럼 나머지 5%는?
흥미진진한 모험을 하면서 승승장구하는 겁니다.
난 모험을 택하겠다.
우리 어디로 가요?
미래로 가자, 직원들. 찬란한 미래로.
아, 이놈.
찬란한 미래.
너희들은 낮에 먹은 연어 쑥겠다.
소리가 커집니다, 대장님.
빨리들 움직여라. 리코, 넌 프라이빗 가발 좀 벗기고. 볼, 상황 보고하라.
저도 저는 이 노래 못 듣겠습니다.
확실히 서커스단 인수하길 잘했어. 안 그랬으면 우리가 무슨 수로 대포를 만지겠냐.
마다가스카 펭귄. 와, 이건 귀여워요.
지금부터 10년 전 바로 오늘 작은 알이 부화됐다. 손바닥만 했는데 언제 이렇게 컸니? 그래서.
죄송합니다.